쿠키런킹덤 역대 콜라보 어디까지 알고 계신가요? 첫 번째, 소닉 더 헤지혹 콜라보입니다. 2021년 8월에서 9월 진행된 쿠키런 킹덤의 첫 번째 콜라보레이션은 바로 소닉. 소닉 쿠키와 테일즈 쿠키 두 명이 추가되었고 원작의 악역 에그맨이 이벤트 보스로 등장했죠. 당시 반응은 두 가지로 갈렸습니다. 메인 쿠키들부터 내라는 불만과 게임 분위기랑 너무 안 어울린다는 반응도 많았는데 실제로 뚜껑을 열어보니 스토리도 메인 스토리에 크게 간섭하지 않았고 효율도 나쁘지 않아서 의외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디즈니 콜라보입니다. 소개 공지에서 에리얼은 샤벳상어와 쿠키, 뮬란은 흑당맛 쿠키와 함께 소개되며 디즈니의 캐릭터가 쿠키들의 스킨이 되지 않을까 하는 추측이 이어졌지만 미키, 미니를 비롯해 약 20종의 캐릭터가 게스트 등급으로 출시, 게스트 등급이 도입된 건 이때가 처음이었죠. 스토리는 크림 유니콘의 소원이 요정 데모에게 닿으면서 디즈니 세계가 왕국에 스며드는 아주 디즈니스러운 전개가 담겨 있습니다. 또 테마 데코까지 추가되며 쿠킹덤 역사에 남을 대규모 이벤트로 기록됩니다. 세 번째, 방탄소년단 콜라보입니다. 2022년 10월부터 2023년 1월까지 킹덤 역사상 가장 화력이 강력했던 콜라보는 바로 BTS였습니다. 이벤트 사전 예약 7일 만에 300만 명 돌파, 쿠킹덤 특유의 여성 유저층과 BTS의 아미 팬덤이 합쳐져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죠. BTS 멤버들은 스페셜 등급 쿠키로 추가되었고 더빙에도 본인들이 직접 참여, 전용 콘텐츠로는 리듬게임, PVE 스테이지가 합쳐진 BTS 콘서트 스테이지가 열렸습니다. 이 스테이지는 반드시 BTS 쿠키를 포함해야 입장할 수 있었죠. 이 외에도 쿠킹덤은 수많은 작은 콜라보가 이어졌습니다. 대표적으로는 KFC, CU, 이마트, 배스킨라빈스, 던킨, 쉐어티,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방구석 연구소 등 한 번씩은 들어본 이름들이 쿠킹덤 세계관과 교차하면서 크고 작은 이벤트들을 꾸준히 만들어왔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대형 콜라보는 또 어떤 모습으로 찾아올까요? 여러분이 가장 기대하는 콜라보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